어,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왔는데, 야, 이 새로 여기 또 건물을 하나 짓고 있는 쪽에서 보니까 해가 이렇게 떠오르네. 아침 해가. 경치가 참 좋습니다. 지금 새벽 운동을 위해서 제가 나왔는데, 어, 이렇게 아래에 산책할 수 있는 길이 만들어져 있고, 음, 참 정말 경치가 아름답네요. 해안 도로 쪽으로 제가 내려왔습니다. 해안 도로 쪽에서 바라보는 이 바다 풍경이, 와, 이 큰 바위, 바위도 이 활용정점이네. 바위가 있어서 더 아름답습니다. 아침에 이렇게 일출 모습이 장관이네요. 이렇게 해안가 따라서 산책을 할 수 있도록 어, 안전하게 이렇게 펜스가 다 쳐져 있네요. 아, 여기는 또 예쁜 정자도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. 여기가 주변 정리가 좀 아직 안 된 느낌인데, 음, 이 플라밍고 이쪽 숙박업소에서 아마 여기 건물을 새로 또 짓는 것 같습니다. 그 일출 모습을 볼 수 있도록. 어, 그래서 밑에도 전부 다 지금 정비 작업을 하고 있네요. 이렇게, 어, 석축을 새로 좀 미리 한 것 같고, 어, 여기는 이게 작업하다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펜스가 조금 넘어져 있습니다. 아, 이 부산의 바닷가하고는 또 새로운 느낌이네. 아, 이 해 뜨는 모습이 정말 좋다. 어, 여기서부터는 이제 바닥이 깨끗이 정돈이 되어 있네요. 어, 방부목으로 이렇게 다 작업을 해놨고 양쪽으로도 안전하게 펜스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음, 여기는 신발을 벗고 걸, 걸을 수 있도록 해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, 어, 아주 작은 자갈을 전부 다 이렇게 깔아놨네요. 와, 그래서 제가 바다 안쪽으로 이 이름이 뭘까요? 이게 조망하는 곳? 전망대? 음, 아, 아무도 없는 이 아침 일찍은 시간에 제가 일어나 가지고 지금 이 바다 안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바다 안으로. 어, 다리가 뭐 내려앉고 이러진 않겠죠? 음, 이 나무가 이거는 어이구, 이거 뭐야? 이거 공사가 부실인가? 이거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. 아, 여기서 보는 또 이 느낌은 또 다릅니다. 아침에 떠오르는 해가 바다 쪽으로 긴 꼬리를 이렇게 만들었네요. 아, 이게 바다 비린내가 정말 심합니다. <laughs> 아, 우리가 바다 비린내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아, 이 해안가 산책로를 정말 잘 만들어 놨네요. 저쪽이 이렇게 해수욕장인 것 같습니다. 저기서 저 산을 돌아서 가면 바로 율포 해수욕장입니다. 율포 해수욕장. 음, 바다에 배가 많이 떠 있는데 오징어 배인가요? 아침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발바닥에 지압이 상당히 많이 되네요. 이 뾰족뾰족한 돌을 박아놨는데 생각 없는 한 분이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걷다가 아 하다마는 신발을 다시 신었습니다. 이 신발 신고 지압하는 곳이에요. 아, 이렇게 좀 아름다운 경치 아래에 쓰레기 한번 보세요. 이게 와, 생활 쓰레기하고 이게 온통 다 이게 떠내려왔네.
쓰레기 딱 있으면 좋겠구만. 다 쓰레기 딱 모였구만.
이게 뭔가 수거할 그런 행정력이 여기까지 손이 못 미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해안가 찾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그렇겠죠. 이쪽은. 보니까 정말 좋은 코스인데 사람들이 많이 찾질 않는 것 같아요. 이 시간이면 사람들이 좀 이렇게 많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해안가에 떠내려온 쓰레기들을 그대로 지금 방치해 뒀네요. 지금이 휴가철이고 이게 관광객들도 많이 찾아올 텐데 어, 쓰레기가 이 해안가를 다 어, 경관을 다 버려놨습니다. 음, 그래도 또 이쪽 오른쪽 보니까 여기는 논인 것 같은데 논을 그대로 이렇게 개발 안 하고 어, 이렇게 그냥 잡초가 우거진 상태로 두었네요. 어, 이쪽도 여기가 바다 바로 근접한 곳이라서 어, 여기도 나중에 크게 또 개발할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개발하면 여기도 엄청나게 뭐 펜션이라든지 어, 이런 뭐 여러 가지 건물들이 들어서면 어, 입지 조건이 너무 좋네요. 바로 앞에 이렇게 어, 해수욕장이 있고, 여기는 보니까 관리하는 해수욕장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쓰레기가 그대로 다 방치되어 있겠죠. 어, 파도 소리와 바다 풍경은 너무 정겹습니다. 쓰레기 빼고요. 아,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농사를 지은 곳이네요, 보니까. 근데 비가 많이 오니까 이런 데가 지금 큰 구멍이 생기고 관리가 안 돼서 그런데 이게 농사 짓는 땅이었네. 요 아래는 다 논이었네, 보니까요. 지금은 농사는 어, 짓지 않고 그냥 방치해 둔 것 같습니다.
아, 이게 은근히 발바닥에 이게 지압이 되는 게 상당히 좋은데요. 뭔가 몸에 자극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럴 때 피곤함보다는 적절하게 올라오는 자극이 좀 상쾌한 기분을 들게 하네요. 아, 여기서 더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농약 냄새가, 와, 농약 냄새가 너무 많이 납니다.
어쪽에?
예.
장난이네.
아, 저 위에 약, 약치네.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. 일로, 일로, 일로. 아, 왜 농약 냄새가 심한가 봤더만은, 여기 오른쪽에 보세요.
어이,
우와.
뭐 피죽냐,
농약을 저렇게 광범위하게 뿌리는구나.
뭐, 뭐, 옥수수가.
옥수수밭에 저 농약을 많이 뿌립니까?
몰라.
와.
뭐, 지금 사람이라면 전쟁이 내가 안 그래.
지금 약, 약 냄새 때문에 더 이상 가면 안 되겠습니다. 아, 여기서 또 이쪽으로 가니까 저희 묵었던 숙소 위에 해가 저 위에 걸렸네요, 숙소에. 음, 갈 때는 이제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가겠습니다. 저 바위에 뭐 글자를 써놨는데 뭔가 볼까요? 바, 양지, 식, 나 뭔 말이지? 아, 밑으로 바지락 양식이네. 바지락 양식. 아, 여기가 바지락 양식하는 곳인가 봅니다.
여기가 있는 거.
바지락 양식. 아,